예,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어, 삼 편, 그 양생론의 삼 장, 삼 장에 들어가서, 어, 문헌공하고 우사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문헌공 우사는 과거에 엄청난, 어, 형을 당해서 다리가 달라, 잘라진 형을 당했지만도 그 자체에 대한 원망이 없이 그건 하나의 내가 갖고 있는 자연적 흐름 속에 있었던 거라 하면서 넘어가면서 바로 현재에 내가 느끼는 이 자유로움에 나는 행복하다고 하는 게 있다면, 이 삼 장의 두 번째 등장하는 이 진일인데 요, 요걸 갖다가 그 일로 읽어야 될 것이냐 실로 읽어야 될 것이냐 그 문제가 등장하는데, 이게 후대에 주석하는 사람들이 사람 이름에 어떻게 실자를 넣을 수 있나 해가지고 이걸 일자로 해가지고 보통 이 편안할 일자로 이렇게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실자로 그냥 읽어야 된다고 주장하는 학자가 있어요. 해석하게. 그 이유는 뭐냐면 요게 벼진자예요. 벼. 벼. 먹는 우리 살 벼. 그러니까 진이라는 사람은 먹는 벼가 없으니까 양식 없는 사람이니까 아주 가난한 자예요. 가난한 자. 그렇게 봤을 때는 장자적 언어 구조로 봐서는 오히려 진실이 맞을 수 있다는 거죠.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 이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가난한 진실이 뭐냐면 진일이 도, 이게 도, 이 사람이 도인이에요. 도인. 이 사람이 도인이 돼가지고 오히려 노자까지도 비판한 거죠. 그랬을 때는 진실이 더 맞다는 글자가. 이 진짜 벼, 나라 이름 진짜, 진나라 그럴 때 나라 이름 진짜고, 양식의 벼 클 때 벼 진짜예요. 진나라, 진시황이 진나라 이 진짜거든요. 진시황이. 그런데 벼로 했을 때 벼 진짜예요. 그러니까 진실이라 할 때는 먹을 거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난한 사람이 이 도인으로 등장한다는 겁니다. 양생의 마지막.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진, 일이 진실이라는 사람은 물질적 가치에 관심이 없고 정신적 세계에 관심이 있는 사람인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진실했을 때는. 그러니까 노담이란 사람이, 노자란 사람이 장자의 말이죠. 이 사람은 아직도 자기 도의 경지에 못 들어갔다. 그러면서 문상을 가가지고, 문조인데 문상을 가가지고, 이, 이 조자가 이게 재밌는 게, 이 문조라 했는데, <clears throat> 이, 이 조자는 어떤 뜻이냐면은, 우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어렸을 때까지도 그 이 상주들은 지팡이를 짚었어요. 지팡이. 요게 지팡이에요, 지팡이. 그러니까 지팡이 짚고 상의를 치는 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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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조자예요.
그 다음에 똑같은 조자인데 요거는 이불 수건으로 가린 거죠. 이불 수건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 이거는 남방 쪽에 많죠. 냄새가 너무 많으니까. 이게 더 나가면 어디 갔냐면 이 풀에다가 시체를 갖다가 올려놓고 이 나무 판때기 위에다가 시체를 올려놓고 풀로 덮어가지고 초장을 쳐. 초장하는 건 이장자, 장사, 장자잖아. 그래 된 거죠. 이거는 일일 상자 안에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북방계, 우리 쪽에 달라요. 그래서 갔더니 진일이 갔더니 아니 노자가 죽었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울고 불고 난린 거야. 그래 딱 보더니 이 진실 가서 픽 웃고 그냥 끄뻑 절마세고 나와버린 거야. 그랬더니 이 노담의 제자들이 진실이한테 그런 거야. 진일 좋아. 진일 진실 다 이렇게. 아니 선생님은 우리 선생님 친구분 안 했어요? 맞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무심하게 문상을 가십니까? 그랬더니 내가 문상을 오면서 봤는데, 문상 와서 봤는데, 아니 노인네들은 자기 자식이 돌아간 것처럼 울고 있고, 그 다음에 젊은 사람들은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신 것처럼 울고 있는데, 도인이라면 지금 여기에서 그 순간순간의 삶에서 자유롭게 최선을 다해서 하면 되지, 그 죽고 난 다음에 미래에 자기를 위해서 울고 불고 하는 사람을 갖다가 교육을 시켰다면 이 사람은 도인의 교육을 시키지 못했다는 거예요. 제자를 가르치면 바로 가르쳐가지고 아 그냥 때가 된 가나 보다. 그러면서 뭐냐면 때가 되었으니까 태어난 거고 때가 된 간다 이렇게 나와요. 안시 이 추선, 처순이야. 그냥 때를 편안히 여기고 그 순간순간에 순리를 따라가는 거야. 그게 바로 현애야. 이, 이게 뭐냐면 사람이 사고가 갇히면 잘못하면은 이렇게 거꾸로 매 산다는 거야, 이 사람이. 어? 사고가 이 세상의 사람들 대개가 이 거꾸로 매어 산다는, 이 거꾸로 이 매달리는 삶, 이게 뭐냐면 그, 이, 그 소여편에 이 권의 입장과 똑같은 권의. 소여편 권은 상대 세계 아니에요, 상대 세계. 끊임없는 다툼, 갈등 이런 세계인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이제 바로 서게 되는 거야. 이 바로 서게 되는 것이 이게 현애예요, 현애. 현애. 이거는 어디, 이거는 뭐 이렇게 바로 서게 되면 이게 풍의 세계야.
그러니까 이 상대세계에서 절대세계죠. 절대세계에 가면 모든 만물과 한 몸이 되니까 이렇게 바로 서게 된다. 이게 현애야. 이게 현애가 되는 거죠. 현이 풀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진일이 보기에 노담은 이 제자들한테 이 거꾸로 매달려 가지고 사람 헷갈린 이 삶에서 이렇게 살게끔 풀어줘 가지고 생사의 경계도 없는 자유를 갖다가 깨닫게 해줘야 되는데, 아직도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가지고 사람 죽었다 울고불고 하니까 이게 제자를 잘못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양생은 뭐냐? 생사의 경계까지도 넘어가는 그러한 양심, 마음을 길러야 되는 거예요. 네? 양심. 그러니까 양생이란 것은 생사의 경계도 넘어갈 수 있게끔 의식이 확장돼야만이 참다운 양생이라고 본다는 겁니다. 그렇게 본다면 진일이보다 진실이 더 낫지 않냐, 이거야. 그래서 진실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진일이라는 건데, 옛날부터 이게 실이다 일이다 없어요. 장자가 나올 당시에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글자인데 후대 사람들이 이건 아무래도 실이란 게 이상하다. 그래서 일로 하자. 그렇지만 아니야, 실이 맞다 일이 맞다 해가 해석은 다 차이가 있어요. 발음은. 선생님도 알아서 부르세요. 저는 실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한번 읽어볼게요. 자, 노담 띄우게 사. 이 재미있는 게 또 뭐냐면 장자는 노자 사상을 이어받았다는데 이 내용에서 뭐냐면 진실이라는 사람을 입을 통해 가지고 장자는 노자를 또 이렇게 까는 거예요. 비꼬는 거야. 예? 그, 그, 그렇게 못 가르치긴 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보면은 장자는 노담을 스승으로 삼지 않았다. 이렇게 또 주장하는 학자도 있어요. 그럼 누구를 스승 삼았냐? 장자는 아내 계열, 아내의 계열의 사람한테 공부를 배가 아내 계열 사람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곧 나오지, 아내. 아내 곧 나오는데. 아내. 아년이죠, 곧. 아내한테 장자는 아내 계열 사람한테 배웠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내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거든요. 장자 측에서 보면 계속. 그리고 아내는 안빈낙도를 했고 또. 자, 그럼 볼게요. 노담 띄우고 사이에 진실 또는 진일 다 된다죠. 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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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벼 이름 진짜, 벼 진짜예요. 실은 일을 실자. 뭐, 편안, 이, 임, 인변에 대한 편안할 일자 되거든요.
그래, 진실 조지라. 진실이 조문을 갔어. 사모 띄우고 이치라. 세 번 호곡하고, 이 호자니까 아니 노담 노담 불렀는지 알 수가 없죠. 곡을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하여간 호하고 부르고 나왔다는 거야. 잘 가게 잘 가게 했는지 알 수 없죠. 호자. 호자가 갖고 있는 상징은 이름을 불렀는지 잘 가게 잘 가게 해가 인사했는지 하여간 모르지만 곡은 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곡은 뒤 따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세 번 부르고 부른 거야. 제자 띄우고 왈. 노담의 제자들이 말해서 비 띄우고 부자지 띄우고 우야. 아니 선생님이 친구가 아니십니까? 어떻게 조문을 그렇게 하십니까? 이거 한마디야. 왈 띄우고 연하다. 그렇다 라고 말하니, 그러니까 제자들이 연적 띄우고 조야에 약차 띄우고 가와. 그렇다면 아, 조문함에 이와 같이 하는 것이 가합니까? 옳습니까? 가합니까? 옳습니까? 그랬더니 진실이 와 연하다. 그렇다. 그러면서 뭐냐면 왜 그랬는지 설명하는 거죠. 시야 띄우고 오 띄우고 이위 띄우고 기인이러니, 여기서 기인에 대한 해석이 후인들마다 굉장히 설이 많아요. 기인. 자, 내가 처음에 처음에 내가 그 사람인 줄 생각해서, 이인은 여기다 생각하다니까. 그래, 기인은 뭐냐? 지인. 아, 내가 생각할 때 노담이라는 사람은 정말 지극한 사람이구나. 뭐 도인이구나. 쉽게 해서 지인이구나. 그래 생각했어. 그런데 이 띄우고 금별아. 지금은 아니야. 옛날에 그런 생각 지금은 아니야. 그런 사람 아니라 생각했어. 왜냐하면은 향호 띄우고 입이 띄우고 존에, 이 향단에, 향자는 조금 전 향, 아까 향자. 이 보통 이랬을 때 이렇게 써요. 고향 향자 밑에 향할 향자. 이게 조금 전 향, 아까 향자로 써요. 이게 고향 향 밑에 향할 향자. 똑같이 써요. 그런데 사전에 찾아보면 요거, 요것도 조금 전 향, 아까 향이 있어요. 조금 전에 내가 들어올 때, 들어와서 그래서 조문할 때, 들어와 조문할 때, 유 띄우고 노자 띄우고 곡지하고 여곡 띄우고 귀자고 소자 띄우고 곡지에 여곡 띄우고 김이라. 있어서 늙은 사람들이 곡할 때는 그 자식이 죽은 것처럼 고하고, 젊은 사람이 곡할 때는 그 어머니를 여인 듯이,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시에 곡하는 거죠.
자, 피기 띄우고 소위 띄우고 해지는 그들이 여기에서 모인 까닭은, 소위는 모인 까닭은, 저들이 여기에 모인 까닭은 필요 띄우고 불기 띄우고 언의하고, 반드시 반드시 노자는 말하기를 기대하지 않았지만도 이렇게 자꾸 말을 하고 사람들이 노자에 대해서. 노자는 스스로가 너희들 죽더라도 그냥 보내, 편히 보내달라 했는데도 바라지 않은데도 자꾸 사람들 모여 말하고, 불기 띄우고 고기 띄우고 곡자라. 또 곡하기를 바라지 않아도 곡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야. 노자는 원래 그랬을 거다. 내 생각에 내 친구인 노자는 교육시키를 틀림없이 돌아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우리 선생님이 어쩌니 저쩌니 저쩌니 말할 필요 안 하는데도 자꾸 사람들 모여서 말하고, 또 곡하기를 하지 기대하지 않는데도 자꾸 곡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나 그렇게 했다는 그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야. 그, 그, 그 마음조차 없애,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노자. 이 진인 입장에는 그런 마음조차 가시게, 다시 말해서 돌아가실 때는 어이 잘 가세요 선생님. 마치 장자가 뒤에 나오지만도 자기 부인이 돌아갔을 때 지랑아리 두드리면서 노래하잖아요. 아, 잘 가시오. 그래 왔던 곳을 가나 보다 이랬듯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생사의 경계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했다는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야. 그래서 신현, 시 띄우고 두운천 띄우고 배정이야. 이것은 하늘에 어기고, 하늘을 어기고 그 삶의 실정을 등진 거야. 배반한 거야. 다시 말해서 사람이 태어나가 죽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이렇게 앉아가 울고 불고 괴로워하는 것은 이 자연스러운, 천은 자연과 같다니까 이 자연스러운 현상을 갖다가 이게 끊어버린 거고 되돌아선 거고, 그리고 이 죽고 사는 건 삶의 실정인데 그 실정을 배반한 거야. 등져버린 거야. 그래서 이렇게 괴로워한다는 거야. 그 자연스러운 현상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야 할 거 아니야, 이 말하는 거야. 그걸, 그걸 못 가르쳤다는 거야, 노담한테. 그걸 깨우치 않는데 못 깨우친 거야. 그래서 그런 거야. 그럼 뭐냐면 어디 설명이 나오지, 곧바로. 만기 띄우고 솟으니 그가 받은 바를 잊어버려서 하늘에서 받았으니까 자연지 때가 되면 한 돌아갈 거 아니냐. 그 받은 바. 받은 바는 하늘에. 그래서 우리가 돌아가시면 우리가 우리 우리나라에서 사람 돌아가신다 그랬잖아. 돌아가시다. 왔던 곳으로 돌아가시는 거죠. 왔던 곳으로. 하늘에서 왔으니까 하늘 돌아가는 거죠, 뭐. 그러니까 하늘의 근원에서 왔다는 걸 잊어버리기 때문에 저렇게 괴로워한다는 사람들이. 그걸 깨우쳐줘가 깨달아야 되는데 그걸 뭐라는 거야.
그래서 고자 띄우고 위지 띄우고 둔천지 띄우고 행이라. 그래서 옛날에는 이러한 사람들의 행동을 일러가지고 둔천지 행이라. 자연을 벗어나는 형벌을 했다는 거야. 생사의 경계는 자연의 흐름인데 평생 살 듯이 말이야 돌아가시면 괴로워하고 울고불고 하는 것은 이게 자연의 흐름을 갖다가 벗어나는 고통이란 말이야. 고통 그게. 그걸 못, 인정 못한다는 거는. 그 형벌이 형벌. 그러면서 뭘 하냐면 정례는 부자 띄우고 시해라. 온다는 것은, 이 세상 태어난다는 것은 바로 그 부자의 때야. 올 때야 그게. 부자는 이때 노담이겠죠. 그거는 바로 선생님이 올 때야. 부, 고, 노선생이 올 때가 돼서 온 거야. 그리고 적거는 부자 띄우고 순여라. 갈적자니까. 강 떠나간 것은, 떠나간 것은 부자 손씨야. 아, 부자가 때를 따라서 돌아간 거야, 그거는. 왔다 갔다 하는 그 자연현상 아니야, 자연현상. 이 말하는 게 자연현상. 생사가 자연현상이라고, 자연현상. 그런데 뭐 울고 불고 난리 피운 이야기야. 그러면서 유명한 말이 그것도. 안시이 띄우고 천순하면, 처순하면. 안시이 처순. 이걸 갖다가 해석하는 방법이 <clears throat> 안시는 생을 말하고, 해석하는 안시는 이거는 생을 말하고, 처순은 이는 사를 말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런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다, 없을 수 있어요. 안시는 생을 말하고 처순은 사라. 안시 처순은 뭐냐면 그냥 지금 이 순간의 흐름을 따라가면 된다는 거죠. 안시. 지금 이 순간의 내 때, 이 상황을 편안히 얘기해요. 안시는 지금 이 순간에 나의 삶을 편안히 여기고, 그러면서 이 순간에 변해가는 상황을 따라가는 거죠. 그냥. 밥 먹을 땐 밥 먹고, 잠잘 때는 잠자고, 술 먹을 때는 술 먹고, 놀러 갈 때 놀러 가는 것처럼 그냥 이 순간 이 자체를 내가 최고의 삶의 가치를 느끼는 게 안시, 안시. 이 순간 나의 삶을 최고의 삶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면서 그 변화를 편하게 받아들인 게 안시, 처순이라고 나 더 좋겠다는 거예요. 생사는 이미 나왔어요, 앞에. 때가 돼서 왔고 때가 돼 간다는 게 생사는 이미 이야기했잖아. 그 생사 가운데서 때가 되어서 태어나고 때가 되어서 죽는 그 생사 가운데서 안시이처순한다고 해야 되는 게 맞을까? 안시이처순은 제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여기 같아. 지금 여기. 이거는 지금 여기.
그러니까 떼어날 때 때가 떼어났고 돌아가실 때가 돌아갔으니까 그 사이에서 그 사이에서 지금 여기에서 그냥 이 순간의 때를 편안하게 여기고, 그리고 그 상황 변화를 그냥 편하게 따라가면 그게 바로 행복이에요. 그게 바로 삶의 최고의 가치 아니냐는 거예요. 더 이상 삶이 어디 있어요? 삶이. 이 순간에 무슨 삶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순간에 이렇게 내가 이 순간에 안시처순을 하니까 이 순간 너무너무 편하게 되니까 그 다음에 뭐냐면 애락 띄우고 불입 띄우기라. 그러니까 기쁨과 슬픔도 끼어들 적이 없어. 왜? 이 순간을 내가 즐기고 있으니까. 이 순간을. 그래서 최고의 삶의 득도처는 뭐냐면 그 순간순간을 행복하다고 즐기는 사람 최고의 득도처라는 거예요. 그 이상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안시처순이에요. 이 순간의 변화를 편하게 이렇게 그걸 갖다가 내 행복한 느끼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애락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은 거예요. 뭐 슬프고 기쁨도 없는 그, 그 순간에 내가 즐기니까 내 삶을. 그게 바로 애락불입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바로 안시처순하면서 지금 이 순간에 즐기니까 그거는 뭐 애락, 애락, 애락에 대한 어떤 그 전혀 신경도 안 쓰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뭐라 그러냐. 이런 상태에 사는 사람을 뭐라 하냐면 고자 띄우고 위시 띄우고 제지 띄우고 해라. 그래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삶의 방법. 다시 말해서 이 순간을 편하게 여기고 이 순간의 변화를 즐기면서 행복을 느끼면서 기쁨을 느끼며 살아가는, 이거니까 애락도 들어오지 못하니까 이거야말로 뭐냐? 치워버렸구나. 바로 하늘이 조물주가 뭐 재니까 이게 조물주가 현내 매달린 그 거꾸로, 현자는 매달린 현자거든. 이 거꾸로 아까 치워버렸는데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을 갖다가 풀어준다는 거예요. 풀어. 풀레자. 현해. 이것을 이렇게 풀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순간의 삶을 갖다가 바로 이 순간의 삶에 그 우사도 바로 이 순간을 살았던 거고. 그렇잖아요? 안시처순하는 이거는 우사도 그랬고, 포정이 칼을 갖고 소를 해체하는 것도 역시 안시처순하는 거죠. 그 순간에 그 사이사이를 비교하는 거죠. 그 순간밖에 못하니까. 포정이 소를 해소하는 것도 안시처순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삶에. 그걸 벗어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삶이 되니까 뭐냐면 사람이 살아가는 삶에서 자기 자신의 삶에 올바른 판단을 하니까 이게 뭔가 불평불만에 있던 삶에서 바로 돌아가지고 이렇게 제대로 제대로 이렇게 살 수 있는 삶으로 돌아간 거죠. 이렇게 되는 삶이 아까 했지만도 대붕의 삶이죠. 붕의 삶이죠. 붕의 삶이죠. 그러니까 이 양생론에서 끊임없이 하는 건 뭐냐면 제일 처음에 연독이 위경을 통해서 연독이 위경하는 것도 그 순간밖에 못하고 척추를 통해서 올라오는 기가 살아야 되는데 그것도 살아있는 생명체가 그 순간순간에 그 기운이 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순간의 문제예요. 보세요. 포정이 칼을 뜨고 소를 해체하는 것도 바로 그 순간이거든. 그 순간에 해체, 그 해체한다는 소통과 소통, 관계에 대한 소통인데 그것도 그 순간밖에 못해. 그 순간의 몰입을 통해서 하는 거죠. 우사가 과거에 매이지 않고 이 순간에 나는 자유가 좋다는 것도 이 순간의 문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삶을 통해 가지고 양생은 바로 이 순간의 양심, 이 순간의 마음이 있다는 거죠. 이 순간의 마음. 양심이에요. 양심이에요. 그래서 그 마지막 결론인데 이 마지막 결론은 굉장히 해석이 다양해요. 여러분들이 해석, 심지어는 이 지자를, 이 기름 지자를 해가지고 하는 경우 사람도 있어요. 이, 이 지자를. 마지막은 일단 한번 읽고 설명할게요. 지 띄우고 궁어 띄우고 위신이라 화전이니 부지 띄우고 기진야로다. 그런데 이때의 지자, 지자를 곽상 같은 사람은 이 손가락이 되는데요. 손가락. 또 다른 분들은 이 지자가 말이 안 되니까 기름 지자를 해야 된다. 기름 지자. 이런데 이 지자는 가리킬 지자가 좋아요. 가리킬 지자. 근데 지월 클 때 우리가 어, 불교에서 달을 가리키면은 달을 봐야지 손가락 보면 되느냐 하는 게 그, 그 있잖아요. 달을 갔을 때 그 가리킬 자로 봐야 돼요. 그러면 이 지자가 가리키는 뭐냐면 양생주 앞에 나온 내용들. 양생주 앞에 나온 내용들. 그 앞에 나온 내용이 가리킨 뜻은 양생주에서 지금 가리키는 이 뜻은 양생을 한다는 이 뜻의 가리킴은 이거 똑같은 거죠. 앞에 나온 거. 그 가리키는 건 뭐냐면 위신, 그래, 위 신자는 섬나무 심자, 땔나무 신자, 땔나무. 땔나무를 삼는 것은 끝이 있어. 궁함이 있으니까. 땔나무는 뭐냐면 생명이요. 각자 생명, 각자 생명. 각자 생명은 끝이 있어. 각자 자기 삶에, 삶에서 섬나무, 이 섬나무, 이 섬나무를 삼는 것은 각자 생명력인데, 이거는 땔나무, 땔나무, 땔나무 신자니까 이 땔나무가 되는 것은 끝이 있어. 사람의 생명, 수명은 한계 있잖아요. 누구나 다. 그건 끝이 있어. 그러니까 이 앞에 내용이 가리키는 그 상황에서 사람의 생명 끝이 있는 거야. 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양생에서 아까 연독이 위경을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경지까지 오르냐 하는 것 같기 때문에 연독이 위동은 내 몸의 명상이나 참선을 통해 올라간다 했잖아요. 그걸 통해서 올라가는 경지가 뭐냐면 생사의 경계를 벗어나게끔 의식이 확장된다는 이야기 깔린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는 각자 자기 생명의 문제는 한계 있어. 궁함이 있어. 그런데 불은 계속 되죠. 이 자연의 우주의 생명 현상은 계속 이어지는 거야. 내가 우주의 생명 현상이 불소식에 관한 거야. 나는 개인의 몸이란 것은 거대한 우주의 지구의 생명이 흘러가는 현상 속에 하나의 불소식의 역할을 하는 거야. 중간에. 그러나 나는 생명이 다하더라도 불은 계속 전해지는 거야. 다시 말해서 자연의 현상계의 생명이 계속 흘러가고 있는 거지. 그게 화전이 화전. 불은 계속 전하는 거야. 내가 거대한 이 지구의 생명단체에서 나는 조그마한 불소식의 역할을 하다가 때가 되면 죽어. 그러나 불은 계속 전해져. 자, 그 다음에 뭐냐면 부지긴야라. 그런데 그 불꽃이 다하는 것은 나는 알 수 없어. 나는 생명 한계 있으니까. 이 마지막 귀절에서 갖고 있는 뜻이 뭐냐? 사람이 아까 했지만도 제일 처음에 연독이 위경해가지고 이 경은 첫 시간에 했지만도 경은 어떤 세월이 지나더라도 이 경의 세계에서 열매를 따물 수 있는 걸 누구나 다 따물, 따물 수 있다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그렇듯이 자기의 생명을, 이 생명은 다해. 다해. 다 하더라도 끊임없이 이 불길의 생명력, 이 생명인데 이거는 계속 이어져 있는 거야. 그런데 그걸 나는 알지 못해. 그러니까 이 양생에서 갖고 있는 거는 이 부지의 세계까지 의식이 맺혔을 때 참다운 양생이 되니까 이 양생편의 문제는 자기 목숨의 양생을 벗어나서 대우주의 원리에 자기 자신의 의식을 확장시킨 양생이라는 겁니다.
내가 불소식으로서 나는 생명이 끝나지만도 이 불길이 무한히 흘러가서 이 지구란 또는 우주란 생명체가 계속 흘러가고 있는데 그 알 수 없는 세계까지 의식이 확장시키는 것이 최고 양생이라 봤던 것이 결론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무한히 흘러가는, 알, 알지 못하지만도 의식의 상태는 계속 확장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마지막 귀절이 해석도 굉장히 다양하지만도 그가 근본 뜻은, 이 근본 뜻은 거의 똑같아요. 생명의 현상은 한계에 있지만도 이 우주의 만물이 살아가는 그 생명의 기운은 무한히 이어지고 있는데 거기까지 의식이 확장돼야만이 참다운 양생의 양심이죠. 참다운 마음의 깨달음에 이른다는 것이 이 양생편의 결론입니다. 이 말이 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제일 처음에 말씀을 연독이 위경을 통해서 포종해울에서 소통이 되고 무한히, 그러면서 과거도 미래도 지금 현재 이 순간에 몰입을 해서 그걸 통해서 생사의 경계를 넘어가도록 의식이 확장시키는 것이 최고의 양생이라는 걸 통해서 양생론이 끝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